이지민이라는 사람이 거기 나갔는데 아무래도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상남자 대표님, 그 김홍기 대표님이 약간의 이제 도발을 끌어낸단 말이야. 아, 그러니까 이지민이라는 저 이십 대 초반 친구한테 유우성이라는 애는 좀 어떻게 생각하냐, 걔는 좀 어떤 것 같아, 걔는 너랑 맞짱 뜨면 어떨 것 같아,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이지민이라는 사람은 보니까 과장을 하거나 틀린 말을 하거나 개소리 헛소리를 하거나 이런 사람이 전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신머리가 똑바로 박힌 사람이야. 그리고 누구보다 정답을 알고 있는 정석적인 사람이란 말이야. 유우성이라는 친구는 저능아인 것 같다. 저능아의 표본이다. 그러니까 사리분별을 못하는 인지능력이 떨어지는 이제 저능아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니까 상남자 형님이 박수를 치면서 깔깔대면서 배꼽 잡고 쓰러지면서 직원들까지 부르면서 박장 대소를 하고 너무 신나고 좋아하는 거야. 그러더니 이제 더 해봐 더 해봐 해가지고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거지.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지민이 유우성이랑 싸우면 그냥 뒤진다, 우성이라는 친구는. 왜냐면은 성명준이도 나한테 지는데 성명준이보다 한참 밑에 보이지도 않는 밑에 가 있는 유우성이라는 친구는 나한테 걸리면 그냥 뒤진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김남신이라는 마인부 배 나온 친구는 말할 것도 없이 내가 그 친구 유튜브에 하루에 두세 번씩 가서 댓글을 달고 메시지를 보내고 이메일을 보내고 여러 가지 갖은 노력을 다해서 연락을 취해서 제발 맞짱 좀 까달라고 구걸을 하고 부탁을 하고 소원수리를 불었다. 하지만 남신이라는 이 배떼지 많이 나와 있는 친구는 답이 없더라. 만나면 그냥 뒤질 줄 알아라고 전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지. 이게 사리분별이 나이가 어린데 성숙해요. 어, 그래서 상남자 형님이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 유우성이 이제 원래 콜을 받으면 가만히 있는 사람이 아니거든. 근데 자기보다 센 사람이 콜을 했을 때는 못 본 척을 해요. 그래서 지금은 못 본 척을 좀 하고 지내고 있어. 근데 아무래도 자기보다 약해 보이는 애한테는 자꾸 맞짱 뜨자고 부탁을 하고 다녀. 싸움을 많이 안 해봤거나 운동을 많이 안 배웠거나 체급이 자기보다 낮거나 일반인이거나 회사원이거나 어디가 불편하거나 아프거나 다친 사람한테는 맞짱을 신청하고 다닌단 말이지. 근데 이지민이라는 사람은 자기가 이제 도망다니는 거지. 그리고 이지민이라는 사람이 나이가 어린데도 이 사리분별이랑 머리가 좋은 사람 같다니까, 성숙한 것 같다니까. 왜냐면 내가 말했잖아, 명준이한테 싸우자 그러니까 얘가 이제 스타덤에 오르는 부분이 있단 말이야. 근데 거기에다가 이미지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안 좋은, 유튜브 세계에서는 가장 안 좋다라고 알려져 있는 듀엣이라 그래야 되나? 하여튼 그 유우성 김남신을 공격하면 민심이 좋아지는 효과가 있단 말이에요. 그게 나비 효과라 그래야 되나? 어, 그런 효과가 있는데 이지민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유우성 김남신을 공격하고 맞짱 뜨자 그랬다고 팬이 존나 많이 생겨버렸어. 지금 민심하고 여론이 존나 좋아졌어요. 나중에 내가 봤을 때는 손오공이라고 손호성 있죠? 엄행어사 했던 친구, 태웅이 밑에서 그 친구랑 그 이지민이라는 친구는 나중에 방송 잘할 것 같아. 예를 들어서 뭐 전국에서 진짜 인정하는 대장이다, 전국구다, 그러니까 싸움으로도 인지도로도 이런 사람이 뭐 위대한 형님, 성명준 이렇게 있었는데, 그러면서 방송도 완전히 대박 나고 뭐 인지도 어렸을 때 싸움 모든 대박이었잖아요. 근데 이지민 손오공도 아 잘할 것 같아 방송하면. 지금은 이제 처음이니까 아직 맛보기로 시작 단계여서 그렇지 그게 경력이 쌓이거나 하면은 진짜 잘할 것 같아. 전국구로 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근데 명준이도 어떻게 보면은 약간 강호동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성명준 선수도 말도 잘하고 시원시원하고 사회생활 잘하고 인간관계 잘하잖아요. 엠씨도 잘 보고 파워 에너지 있고 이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어둠의 강호동 같은 스타일이지. 어, 운동선수 장사 이미지인데 말빨이라든지 화술이라든지 엠씨 이런 것도 좋으니까. 이지민이 유우성하고 김남신을 공격하고 맞짱을 신청하면서 지금 여론이 존 좋아졌어요. 아니 명준이 이긴다 그러고 성명준한테 싸우자 그러니까 헛소리만 할 줄 아는 애인 줄 알았는데 개소리하고 사리분별 못하고 망상하는 애인 줄 알았는데 유우성의 특징이나 김남신의 모습이나 행동이나 행위를 판단하고 통찰하는 능력을 보니까 이거 완전히 제정신을 넘어서서 브레인이네, 영재네, 수석이네, 석사 나와도 되겠네, 요렇게까지 간 거야 지금.